저는 코너스톤 티엔엠이라고 하는 법인의 차홍선입니다. 저 앞에 무지개가 막 떠있고 이래가지고
아, 울다가 딱 봤더니
무지개요.
그게 근데 거기에 저는 왠지 위로를 받았어요.
홍선적 사고 이거 <laughs> 새로 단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우여곡절 끝에 비즈니스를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요즘은 어떠세요?
요즘도 계속 어렵고요. <laughs> 좀 딜레마들이 가장 어려운 것 같고,
네, 딜레마.
좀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어, 근데 일례로 저희가 비즈니스적으로 재무적인 가치를 극대화해서 창출을 하려면 원가를 굉장히 낮춰야 돼요.
맞아요.
네, 네.
음.
근데 이 원가를 낮추는 방법이 그냥 진짜 비즈니스 입장에서 보면 바나나를 정말 가장 싸게 사고
사서.
네.
가장 싼 공장에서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비즈니스 잘 굴러갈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속도가
음. 음, 음,
음.
느리고 이게 해결하기가 너무 어렵고
음. 음.
음.
이런 것들 사이에서 계속 갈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가치 갈등이나 뭔가 가치를 저울질해서 뭔가를 선택해야 되고 이런 거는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거잖아요.
음,
계속되는 일인 것 같고. 그러니까 사람을 고용하는 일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같이 일하는 직원들을 더 우대해주고 싶고 노동에 대해서 충분히 대가를 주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있지만 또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결국은 제품을 굉장히 고, 고품질로 만들고 싶지만 시장에서 고품질로 이제 구매되지 않으면 결국은 또 비용이 많이 발생하니까 비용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방법을 선택했을 때는 또 그저 그런 제품이 되는 뭐 그런 거.
그쵸.
그러니까 이런 딜레마들은 계속 있는 딜레마인 거죠.
네, 네.
그런 딜레마들 중에 하나를 지금 계속 또 겪고 계시는 거군요.
음.
어, 이거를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저 원더스 사람들 속에 경이로움이 있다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고민과 고찰을 정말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사람한테
음. 사람한테
네.
상처받는 상황이 있었군요.
뒤셨군요. 음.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사실 도덕적인 신화를 계속 씌워놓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저도 그런 경우가 왕왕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현지의 협동조합과 저희가 지금 일을 같이 하는 걸로 구축을 해놨는데 그 안에 돌아가는 구조를 보면 과연 이것이 누구를 위한 일인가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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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들기는 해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너무 빠르게 앞질러 나가서 벌어지는 문제인가, 이 구조가 잘못됐는가, 아니면 이 안에 어떤 역학관계가 이상한가, 우리가 사람을 선택을 잘못했는가, 다양한 정말 수많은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가능성들을 계속 관찰하고 분석하고 하면서 고치고 또 해보고 고치고 또 해보고 하면서 이 과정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과연 이게 가능한가? 사람이 변하나?
음.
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게 되면서 지금은 어쨌든 비즈니스를 완성시켜야 하는 현재 이 단계에서 적당한 거리와 적당한 인풋과 적당한 engage를 두려고 결정을 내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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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다 함은 사회적 가치가 조금 약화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안에서 좀 답을 찾아 나가보려고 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제가 좀 많이 높았을
음. 음.
음.
수 있다는 점, 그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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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원래 다 그렇잖아요.
기대. 음. 음.
음.
네.
제가 또 너무 또 동시에 마음이 아픈 게 그 상황 자체가 벌어지는 게 너무 열악해서거든요, 사실.
네. 네.
음.
그런 주머니, 내 주머니에 얼마가 더 들어오느냐.
네. 네.
근데 그 주머니에 더 들어오는 그 금액이 우리가 볼 때는 사실 얼마 아니지만 현지에서 보면은 되게 크리티컬한 비용일 수 있죠.
음, 네. 음.
그런 것들 보면은 되게 양가감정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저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고 같이 협력을 한다고 하지만 뭐 좋기만 하겠어요? 욕망이 팽배하고 서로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상황들도 많고 사람들이 모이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 가난이라는 또 특수한 환경이 있고 거기에서 기득권은 정말 기득권이거든요. 음. 외부에서 자원이 들어오거나 뭔가 미래에 아, 이렇게 좋은 비즈니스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막 기대 가치가 있으면 이 사람들의 욕망이 더 폭발하는 거죠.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조절하거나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또 그게 어떻게 보면 이분들의 욕심이지만 또 뭐 동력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정말 정답이 없는 것 같긴 해요.
동력이 되기도.
근데 다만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러니까 나 상처받거든요.
네.
저도 상처투성이에요, 사실은.
음.
정말 배신감 느끼고 아 다시는 믿지 말아야지라는 막 그런 막 마음에 굳은 살이 배고 그런 상황들도 있고, 뭐 기상천외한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내가 너무 사랑했던 현지 직원이 주민들한테 모은 돈 들고 튄 적도 있고요.
음.
이, 이, 이러면 어떻게 직원을 신뢰해요. 그리고 현지 주민들도 아 약속한 거 하나도 안 지키고, 그리고 서로 막 고집만 부리고 거기서 어떻게든 더 자기 탐욕을 채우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이 상처로 내가 세, 이 사람들을 바라보는 어, 렌즈를 만들지 말자. 내가 상처라는 렌즈로 계속 이 사람들을 보게 되면 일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안 생겨요.
음.
그런 게 하나 있고요. 다른 하나는 뭐냐면 결국은 그냥 이 모든 일이 다 용기 있는 사랑인 것 같거든요. 이 사랑의 용기를 내는 거죠. 내가 이제 배신도 당해도 내가 하려고 했던 일들이 잘 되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용기 있게 이, 이 일과 이 사람들을 사랑해야겠다라는, 그냥 그건 의지 같은 거예요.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례도 있는 거죠. 너무너무 사람들을 위하고 연대하고 욕심만 부리는 게 아니라 나누려고 하고 이런 또 선한 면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는 거고 어려운 상황도 있고 배신하고 상처 주고 이런 것도 있지만 연대하고 또 소중한 거 잘 어, 받아들이고 그런 것도 있는 거라. 근데 거기에서 그럼 우리 역할이 어떤 거여야 될까? 내가 너무 급하게 아니면 내가 너무 주도권을 갖고 내가 너무 이분들의 동력을 무시하면서 구조를 만들었나? 라는 생각을 계속 반성하면서 지혜를 구하는 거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상황인지 너무 짐작이 가서 어, 마음이 이제 움직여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렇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좀
우시나요?
아니요.
우는 척 하는 거예요. 완전 티예요.
아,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그냥 이제 저도 생각이 많이 드는데 제가 단원일 때 결연아동 관리하는 업무를 하면 이제 왜 선물금이라고 해서 돈을 준단 말이에요. 후원, 겨-, 그 아동을 결연하시는 분들이. 근데 그러면 선물금을 받아서 그 지역에 있는 직원이 그 돈으로 아이들한테 선물을 사서 전달을 해주는 건데 그때마다 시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먹는 거죠. 그 너무 쉽잖아요. 삼만 원어치 들어오면 현장에서는 큰 돈이니까 그걸로 막 옷도 사고 식료품도 사고.
음, 음, 음.
근데 거기서 우리 돈으로 천 원씩만 띵까도 쏠쏠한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저와 지금의 제 남편인 박정부 씨랑 한번 대판 싸운 적이 있었거든요.
음.
저는 백 원도 안 돼, 십 원도 안 돼 막 그러면서 막 아, 그러고 이제 박정부 씨는 그래봤자 얼마 안 되는 돈이고 그거라도 있어야 이분들 일하지 않냐?
음.
그러면서 이제 옹호의 입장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생각이 막 나면서 사실 답을 찾지는 못했지만
네.
음, 음.
그때 결심했던 건 저는 직원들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신뢰해야 돼, 신뢰하지 말자. 사람이 한 가지 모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면적이잖아요. 굉장히 입체적이고. 근데 그러면 그 중에 이제 일부의 모습을 사랑하고 신뢰를 하고 또 일부의 모습을 늘 경계하고, 예, 그거를 발생하지 않도록 좀 환경을 만드는 건 결국에는 이걸 일을 해 나가는 내 몫이구나.
네. 어, 동의해요, 동의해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서.
그렇죠. 맞아요. 그 초, 초기에 이렇게 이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흔히 갖는 그 오류가 있는데, 자기가 선의로 시작하고 선한 일이라는 게 이 모든 활동 영역에 있잖아요.
음.
그렇다고 사람들을 또 완벽하게 선한 이미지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뭔가 혼자 상처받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냥 인간 사는 사회고 그걸 이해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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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재, 재밌었던 얘기, 아, 이 일을 계속하게 되는 동력을 받는 그런,
재밌는 얘기.
네.
그런 일들이 있을까요?
그냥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것들 사실 좀 변태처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힘들었지만.
<laughs> 네. 최근에 어떤 분이랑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이 일을 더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판매와 마케팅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력을 다해본 적이 지금까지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걸 할 단계입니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진짜 저는 맨 땅에서 헤딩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저희 제품 수입까지 했고 이걸로 제품을 이미 판매를 하고 있고 없던 제품을 저희 그린 바나나 가루가 한국에선 최초거든요.
음. 음. 네. 오, 최초예요?
네, 한국에서.
오.
아니, 그걸 왜 이제 얘기해요?
네.
<laughs>
한국에서 최초고 저는 이거를 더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그린 바나나 가루를 만들고 싶어요.
아.
오.
그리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네.
음.
그 사실 초반에 주제를 잡기는 기업가 정신은 <laughs> 어떻게 시작되는가?
근데 기업가 정신이 되게 엄청 여러 가지 정의가 있잖아요.
네. 본인은 뭐라고 생각해요?
일단 해보는 거? 인 것 같아요.
어.
어, 일단 해보는 거.
그냥 발을 내딛는 거. 내딛으면 길이 생긴다는 거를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되는 여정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계속 배우는 거?
음.
음.
아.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꼭 성공하셔야겠네.
진짜.
네, 오늘 아주 제, 아주 즐겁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승승장구하실, 예, 예, 우리 차홍선님 모시고 홍선적 사고에 대해서
그러면 좋겠네요.
아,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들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